오늘 두 번째 종목입니다. 현대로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앞서 말씀드렸던 한화오션의 움직임들과 크게 다른 흐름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23만 원대 강한 상승세 진행이 됐고요. 어떻게 보면 6월 달에 고점 그리고 이제 9월 달에 고점을 강력하게 좀 돌파를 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준 상황들이기 때문에 방산 역시도 오늘 조선주들의 상승 흐름들과 연결지어서 좀 볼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럽 쪽에서 방산주들의 실적들이 지금 하나하나씩 지금 발표가 좀 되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유럽 기업들 안에서도 지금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나라 방산주에도 어느 정도는 좀 뭔가 이제 온기가 좀 전달이 되는 그런 흐름들이 주가에 좀 투영이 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그런 부분들에서 보시게 되면은 지속적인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는 걸 아마 시각적으로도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더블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가격대로 좀 강하게 돌파를 시키는 흐름들, 그리고 돌파를 시키는 과정 속에서 대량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그동안에 강력하게 매수세가 유입이 되지 않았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뭐 특별하게 반도체 크게 매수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정도 매수 들어오고 오히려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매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동안에 시장을 좀 이끌었었던 반도체 소부장주들, 이러한 종목군들은 일단은 일부 종목군들을 제외시키고 나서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는 상황들이 아니다 보니까 뭐 지수가 되게 불안정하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오후장 들면서 이제 에이펙 이슈들, 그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좀 소외됐었던 조방원 중심으로에 대한 상승세가 진행이 되면서 종목수가 상당히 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대장 역할을 했던 게 바로 현대로템을 비롯한 방산주들의 흐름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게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갔던 종목군들은 상승세가 좀 주춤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최근에 지수 흐름들을 좀 보시게 되면, 종목 흐름들을 한번 보시게 되면 상단에 있는 종목군들보다는 지수가 좋을 거야, 실적이 좋을 거야라는 종목들 중에서 바닥권에 있었던 종목군들 또는 9월 달에 반응하지 않았던 종목군들이 오히려 수급적인 측면이라든지 투심 측면에서 굉장히 좀 유리한 측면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대로템에 대한 상승 부분들은 뭐 그러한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한 세 가지 조건 자체가 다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첫 번째 종목으로 한화오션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오늘 어찌됐든 10월 22일이죠. 수요일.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 두 종목 현대로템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근데 또 이게 나는 현대로템 없고 다른 방산주 갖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아마 이러한 맥락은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혹시라도 나는 다른 방산주를 갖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궁금하실 만한 종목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종목군들 갖고 계신 분들은 또 밑에 고정 댓글 통하셔가지고 카톡방, 우리 무방이죠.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